저는 지금 출근 중입니다. 오늘 퇴근하고 바로 캠핑을 가기 때문에 누가 봐도 퇴근박 패션. 너무 설레요. 오랜만에 캠핑 가는 거라. 벌써 퇴근하고 싶다.
동글씨, 캠핑 갈 건데 어떻게 함께 하실? 함께 가실? 함께 안 가? 아빠 혼자 갈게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옳지. 문 열어줘? 열었습니다. 타세요. 옳지. <laughs> 까꿍. 여기는 숲속의 안뜰이라는 캠핑장이고요. 여기는 잔디, 여기는 파쇄석, 저수지 뷰예요. 동글. <laughs> 자, 이제 여기다가 텐트를 한번 열심히 쳐보겠습니다. 와이프 오기 전에, 동그래미가 오기 전에 열심히 <laughs> 한번 해볼게요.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Fuck me, I'm looking in the mirror, so foggy, but I've never seen clearer. I don't really think anyone can save me, and honestly, I'm not really sure I want saving. I like to be my own worst enemy. There's no risk if you don't try at anything, so I'ma just keep buying everything. See you in the next life, hope to be a better me. I don't think that my head's on straight, gotta flip it and grip it and go and get an x-ray. What's wrong with me? I just feel weight pushing on my chest and it squeezes till I suffocate. Better change my mindset, meditate. It's pretty cool that I'm alive and have better days. I could walk, see, hear, I should celebrate. Think I could change my mind, maybe elevate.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모터가 고장나서 수동으로 놓고 있어요. 아이고, 거의 다 한 것 같은데.
하다 보니까 너무 힘든 거야. 그래서 짐을 내리는데 와, 짐이 끝이 없어. 계속 쏟아지는 거야 짐이. 그래서 내가 처음에 짐을 차에 있는 짐 다 뺐어. 아, 다 뺐다. 근데 생각해보니까 여기 위에 있는 걸 안 뺀 거야. 그래서 아 잠깐만 위에도 있잖아. 그래서 갑자기 그때 멘탈 나갔은 거야 내가. 진짜 그때 멘탈 나갔어.
아, 오늘은 닭발. 오, 난로 첫 개시인데 너무 너무 따뜻하다 진짜. 덥다 더워. 저 지금 더워서 반팔 입었어요. 여기도 반팔. 반바지. 볶음밥, 통새우. 우리 이거 진짜 잘 산 거 같아.
이거?
응.
그치?
응. 진짜 편리해.
오케이.
맛있겠다. 한 톨도 남기지 마.
오케이. 케이크 기운 관계로 수평을 좀 맞춰줘야 되니까 삼 도 살짝 기울게.
기울게. 오.
예열 예열 예열.
아! 무슨 노래 불러야 돼?
내가 불러줄게.
그래.
이거에 맞춰서. 오케이. 원, 얍. 삼 주년 축하해.
괜찮겠어.
어?
괜찮겠어.
<laughs> 둘, 셋.
<laughs> 축하해. 삼 년 동안.
사랑해.
사랑해요. 하나, 둘, 셋. 뭐라, 뭐해?
왜?
자, 고구미 선물이야.
앉아? 웬 선물?
삼 주년 선물.
나 이런 거 안 해도 돼.
<laughs> 아니, 봐봐. 여기부터 뜯으면.
어?
왜?
뭐야? 만년필?
말? <laughs> 아, 만년필 갖고 싶어 했지?
뭐지 이건? 어? 프라다? 프라닭?
좋아한다, 좋아한다. 이게 귀걸이, 웃기리.
뭐지 뭐지 뭐지? 잠깐만.
뭐, 왜? 알 것 같아?
뭔가 차를 샀으니까 키링?
열어봐.
아닌가?
라라라.
오, 뭔데? 개목걸이?
맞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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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키링이야. 어때? 마음에 들어? 내가 삼 주년은 아니고 원래 차 사면 줄, 사주고 싶어 했던 건데 딱 기념일 겸 내 스타일로 샀어.
좋아, 좋아. 오, 어, 이쁘다. 근데 진짜 이쁘다.
진짜 예쁘지?
뭐 보고 눈물 나?
여기.
너 왜 이렇게 눈 <laughs> 왜 울어? <laughs> 왜 저래? 왜 저래? 동그리. 어머머, 어이 졸려. 귀는 왜 이렇게 빠졌어? 귀로 눈 가리자. <laughs> 어, 아직도 비가 오네. 근데 왜 이렇게 하얘?
일부러 그렇게 뿌렸어.
우와. 음.
안녕하세요. 저는 홈런볼이에요. 안녕하세요. 저는 홈런볼이에요. 저는 여기가 입이고요.
너 너무 탔다.
여기가 머리예요.
어제 내가 한 게 더 맛있다. 음. 저희는 씨투 사이트고요. 앞에 이렇게 저수지 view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가 산책로여서 사람들이 <laughs> 바로 앞에 돌아다니긴 하거든요. 지금 사이트 간격이 엄청 가까워요. 그리고 여기도 사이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뒤에가 이제 잔디 사이트. 응, 잔디 사이트예요. 여기 여자 화장실이랑 샤워실이 있어요. 가자. 여기 어떻게 지나갈겨? 동글아 가자. 여기 어떻게 지나갈 거야? 가자.
여기 땅 괜찮아. 이렇게. 이렇게.
<laughs>
원래 흘리는 거 반, <laughs> 고기에 하는 거 반, 알죠? 그리고 고추. 자, 이렇게 하고 다음 고기를 저는 손 씻었어요. 그래서 반대로 돌려줍니다.
아니 근데 왜 쌈을 이걸 사왔어? 이거 쌈 먹어? 아니 우리 이거 쌈 안 먹...
저렇게 잔소리할 거면 자기가 사오지, 그쵸?
안 먹었나? 안 먹...
나눈다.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짠! 이 겉바속 속에 겉바촉.
겉바속촉.
아, 겉바속촉.
응. 와. 하고
난 이런 거 되게 은근 잘 참는 것 같아.
그리고 고기 고추 갈치젓 이랑 <laughs> 해가 엄청 들고 있어요. 해 뜨니까 너무 좋다.
우리 엔간하면 이거 다 쓰고 가야 돼, 자기야. 이렇게 해서 탁탁 털면은 이 안에 들어가 있는 게 이제 다 빠지는 거야.
음.
원래 주유통은 밖에다 보관해야 되는데, 자기야, 어,
왜?
분리할 수도 있어. 내가 처음에 좀 흘린 게 있어, 이런 것들. 가까이 찍어볼래?
응.
이런 것들. 이런 거를 꼭 잘 정리를 해줘야 돼.
응. 불 켜기 전에 위험할 수 있으니까.
음, 음. 위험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 저 넘어졌어요. 동구리가 목줄 안 하고 텐트에 있었는데 갑자기 화장실 간 아빠 찾겠다고 나가버려가지고 동구리 잡다 넘어졌어요. 오, <gasps> 대박. 맛있겠다. 오.
음. 아, 그거를 왜 불어 했죠?
제 맘이요.
아니, 그냥 해야 돼. 하트네? 그럼 마음에 들어.
여기서 익혀주면 됩니다.
네네. 테트리스 잘 됐어?
응.
자, 우리 이제 집에 갑니다. 안녕. 완전 무상. 죄송하게 해드릴게요.